안녕하십니까? 제일컴퍼니 RD의 삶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두부입니다.
오늘 현장은 현풍에 위치한 제일풍경채 더 퍼스트에 나와 있습니다. 국민평수 서른두 평이고요. 어, 이번 현장은 이제 컬러가 정말 독특한 것 같아요, 담당자님.
예, 맞습니다.
음.
이번 현장은 특별히 고객님께서 딱 원하는 색감이라던가 포인트 딱 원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최대한 의견을 수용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럼 이 집은 black and white인가요?
간단하게 봤을 땐 black and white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현장 정말 독특한 컬러를 사용했는데요. 대부분 이제 어, 너무 진한 거 아닌가 하는데 이 블랙 컬러의 특유의 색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기대되는데 바로 한번 보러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네, 여기는 현관인데요. 어, 현관 방화문 같은 경우는 저희가 현대 검정색 블랙 필름으로 리폼을 해드렸고, 천정의 등은 기존에 있던 직부등을 탈거하고 매입 센서를 넣어서 저희가 매입등 설치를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현관 디딤석 같은 경우는 기존의 상태가 정말 좋아서 재사용하는 쪽으로 도와드렸습니다. 네, 여기는 복도인데요. 기존에 있던 몰딩들은 다 철거를 하고 어, 바닥 걸레받이랑 천정 몰딩은 저희가 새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벽지 같은 경우는 엘엑스 베스티 제품을 선택을 해서 진행을 했고요. 그거 보시다시피 방문은 필름으로 리폼을 했어요. 어, 현관이랑 동일하게 에스엠티 공칠 제품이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원래 에스엠티 공칠 제품이 되게 매트한 질감의 필름이거든요. 근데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문들이 우드 느낌의 텍스처가 되게 강했어요. 그래서 매트한 필름을 시공을 했을 때 그런 텍스처들이 그대로 살아나더라고요. 간단하게 필름을 시공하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우드 텍스처를 밑작업을 되게 많이 했어요. 최대한 매트한 질감을 살릴 수 있게 필름의 욕심을 좀 많이 냈습니다. 여러 번의 밑작업을 통해 다행히 매트한 질감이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네, 여기는 거실인데요. 어, 집 전체 분위기가 black and white 인테리어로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보통 요즘 벽걸이 티비를 이용해서 아트 월 쪽에 반매립 박스를 많이들 하시는데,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스탠드 티비를 이용하신다고 하셔서 스탠드 티비 이용하시기에 적합한 디자인을 제안을 드렸고 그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자칫 밋밋할 수 있는 벽을 디자인 루버로 디자인 포인트를 조금 줘봤어요. 여기 보시면 일반 루버랑은 조금 다른 점이 있거든요. 요 사이사이에 있는 방음재, 이런 깨알 같은 포인트. 그리고 저희가 디자인 루버가 조금 더 보일 수 있게 간접 조명도 같이 해드렸습니다. 거실 천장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우물 천장을 저희가 리폼을 조금 했습니다. 어, 되게 두꺼운 몰딩이 있었는데 두꺼운 몰딩을 다 제거를 하고 저희가 도배로 최대한 깔끔하게 연출될 수 있게 이렇게 우물 천장을 새로 리폼을 했고, 이렇게 간접등도 같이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천장에 보시다시피 실링 팬이 있는데 많이들 쓰시는 에어블로우, 뭐 자칫 밋밋할 수 있는 화이트보다는 블랙이랑 크롬을 통해서 조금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드렸는데요. 저희가 거실 포함해서 안방, 입구방 총 세 대 시스템 에어컨 같이 설치 도와드렸습니다. 네, 여기는 주방인데요. 요즘 많이들 하시는 화이트, 베이지, 크림 부엌이 아닌 블랙 부엌으로 했습니다. 블랙 부엌을 하게 된 이유가 현장에서 소비자분을 처음 만나 뵀을 때 소비자분께서 어, 저는 검정색 부엌이 갖고 싶어요. 그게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고객님 의견을 적극 수용해서 어, 만족하실 수 있는 검정색 블랙을 시공해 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검정색이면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상판은 조금 더 밝게 화이트 톤으로 맞췄고요. 그리고 주방 타일도 조금 더 쾌적함을 느낄 수 있게 육백 갑 타일로 시공을 도와드렸어요. 상판이 하얀색인데 타일은 조금 더 어두운 색감을 사용했는데요. 아무래도 관리하시기 좀 더 편하시게 좀 밝은 그레이 계열로 좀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 거위목 수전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보시면 식세기가 있는데 기존에 있던 식세기 상태가 너무 좋아서 저희가 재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이번 현장 이렇게 저희가 다 둘러보았는데요. 어, 사실 블랙 컬러란 게 옷이야 이제 입는데 우리 집에 블랙 컬러를 입히긴 사실 좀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우리 이제 담당자께서 굉장히 신경도 많이 쓰고 고민도 많이 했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해주시죠.
뭐 사실 블랙이라고 하면 잘 쓰지 않는 컬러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뭐 진행을 하면서 걱정 반 기대 반, 그래도 결과는 기대 이상으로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개인적으로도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소감 잘 들어봤고요. 뭐 이렇게 블랙 컬러라든지 뭐 다른 이제 특별한 컬러를 원하시면 저희 제이엘 컴퍼니에서 다 고객님 오마카세로 맞춰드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